야.
와, 되게 다르다.
완전 멋있어.
어.
네, 안녕하세요. 이십칠 기 영수입니다. 어, 예.
아, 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예, 예, 예.
예, 나이는 구십이 년생이고요. 잔나비띠, 예, 지코 씨랑 동갑입니다. 네, 성격은 솔직한 편인 것 같고 주위 사람들은 뭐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많이들 해주세요. 네, 현재는 서울 신사 쪽에 살고 있고요. 예? 아니요, 강남구 말고 그 은평구 신사동에. 예, 예. 네, 현재 직업은 어, 외국계 아이티 계열에 종사를 하고 싶었지만 어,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백 구독자 정도 돼, 예? 아니요, 그 이백만이 아니라 이백 구독자, 이백 명. 아, 시작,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아, 근데 잘 될 것 같아요. 네, 아, 아, 예, 롱디요. 어, 뭐, 뭐 상관은 없지만, 근데 롱디가 무슨 뜻이에요, 정확히? 네, 일단 집은 제가 없기 때문에 어, 배우자분께서 허락을 해주신다면 그 집에 들어가서 제가 뭐 빨래나 청소, 뭐 분리수거까지. 네, 뭐 많이들 궁금해하실 부분인데, 어, 월 수익 같은 경우는 제가 음, 아직 구독자가 이백이라서 수익 창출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근데 잘, 잘, 잘 될 것 같아요.
기다려줘요.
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.
조금, 네, 좀 기다려주세요.
아, 한 세 분 정도가 저한테 좀 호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네. 근데 아까 자기소개할 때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조금, 네. 아, 저는 뭐 아직 첫인상이지만, 어, 정숙 씨가 좀, 네, 마음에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냥 대화도 좀 해보고 싶고 알아가보고 싶은 그런 느낌? 근데 왠지 모르겠지만 좀 운명일 수도 있겠다?
영수 씨는 지금 잘 모르겠어.
<laughs>
영수 씨는 성격이 보통 저런 스타일인 것 같고.
나 영수예요! 내 심장의 나침반이 당신만을 가리키고 있어요. 나랑 데이트해요! 오, 어, 나오셨구나. 예? 잘못 나온 거라고요?
빠르네. 어, 급한 마음이 모든 감정이 빨라.
아,
지금 벌써 이렇게 침울해하지 않아도 되거든.
맞아요.
왜냐면 이 날은 더 있어.
잠깐만 쉬었다 할게요. <laughs> 예, 솔로 나라에서 오박 육일 동안 지내면서 제 머리통은, 제, 아, 제 머릿속은, 어, 온통 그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네, 이십칠 기 영수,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.
제 이름은 김태... 예? 이빨 닦았냐고요?
아구 속상해.